내가 질문할게. 왜 보석 중에 진주가 중요하지? 다이아몬드는 보석도 아니야. 진주는 왜 보석 중요하지?
예, 바다에서 나오니까 희귀하니까요.
바다에서 나오니까 진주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뭐 조개하는 그것도 진주 중요한 게 아니야.
조개 안에서 나오니까 조개.
응? 누가 이야기했잖아. 고가 보석이 된 거야. 보, 보고가 진주는 참 진짜야.
예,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예.
진짜 보석이다 이 말이야. 진주란 건 진짜 보석이라는 뜻이요.
예, 그렇죠. 예.
그래 안 그래?
예, 예.
다이아몬드는 가짜 보석이야.
예.
다른 건 돌멩이로 만든 건 다 가짜야. 근데 진주는 생명체가 만들어서 안 만들었어? 자기 몸에 들어온 불순물을 그거를 배제시키지 않고 감싸버려. 자기 장, 그 머리가 참 좋은 거지 진주 조개가. 그거를 감싸가지고 자기 몸을 감싸는 에너지를 걷어 내놔. 그래 그걸 감싸줘. 감싸주면 몸에 해가 있어 없어? 없지. 맞아 맞아. 자기 몸의 일부로 만들어버려. 그게 다이아몬드보다 더 아름다운 빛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고통이 보석이 된 거지. 맞아 맞아. 다른 거는 물질이 보통, 보통이 된 거야. 보석이 된 거야. 맞아 맞아. 물질이 보석이 된 거하고 생명 고통, 인간의 고통이 보석이 돼야 그게 진짜 보석이야. 그러니까 이걸 한문으로 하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뭐야? 이고득락이지. 그러면 고통이 참진짜, 진짜의 보석이 됐다. 이 진주인데 다이아몬드는 돌멩이가 그래 안 그래? 보석이 된 거야. <laughs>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거와 이 진주의 차이는 하늘과 땅이야. 이거는 무생물, 무생물이 만든 거고 이거는 뭐야? 생명체가 만들어낸 보석이 진주야. 그래서 우리가 고통을 많이 겪으면 진주같이 빛나는 눈동자로 바뀌어. 고통을 이긴 사람. 그래서, 그래서 이고득락이 불교의 석가모니의 유언이야. 석가모니 죽을 때 이걸 유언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 불교의 팔풍에 팔풍, 팔풍에 뭐가 있어요?
덕실,
흑실 유무, 유무, 그다음에 난, 어, 찬난,
유무, 찬난, 행불. 그러면 불교의 팔풍에 뭐가 나오냐 봐요. 얻는 거와 잃는 것이 같고 있는 거와 없는 것이 같고. 자, 여기 봐요. 이 숫자의 맨 끝에 없을 무자 맞아 맞아.
예,
없을 무자야. 숫자가 최고로 끄트머리 숫자가 없을 무자야. 무가 제일, 그 다음 그 앞에가 불자야. 아니 불자. 왜 이렇게 얘기했어요? 숫자라는 건 이 무와 불이 마지막이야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얻는 거와 잃는 것이 하나고 유와 무가 같고 찬, 찬성과 비난이 같고 불행과 행복이 같다고 그랬잖아. 석가모니가 뭘 깨달았냐면 고통은 항상 또 팔란에서 팔란에서 석가모니가 뭐라냐면은 예. 진이 진실과 허위가 같다고 그래서 그지? 진이 선악 선과 악이 같다고 그랬어요.
진이,
아름다운가 뭐가 같다고 그랬어요?
추, 추,
응? 미추, 미추가 같다. 아름다움과 추함이 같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선은 악이 없으면 존재해야 안 해?
안 되죠.
없는 거야. 악은 선이 없으면 존재해야 안 해? 없는 거야.
안 되죠.
근데 신랑 보고 악하다. 당신은 악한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안 돼?
제법,
내가 선하면 당신이 악해야 내가 선한 거지. 그러니까 당신이 남편이 악할 때도 이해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다 이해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석가모니가 한 이 마지막 말이 고통을 떠나서는 낙이 없다 소리야.
어,
사람들은 고통을 멀리하라 소리인 줄 알아. 이게 고통을 떠나는 방법은
득, 약이라.
낙이, 고통 속에서 낙을 얻으라 이 말이야. 고통 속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석가모니가 왕궁에 있을 때 고통이 있어 없어요?
없지요.
왕궁에 있을 때 고통이 있어 없어?
없지요.
어? 그럼 석가모니가 왜 나왔지? 고통을 찾으러 나온 거야. 맞아 맞아. 왕궁에 고통이 없으니까 이 왕궁에 고통이 있어 없어요?
없지요.
아, 선녀도 있고 돈도 있고 왕궁에 없는 게 하나도 없는데 임금이 볼 때는 저놈이 왜 집을 나가고 저, 저, 저 집을 하나 그럴 때는 뭐 하러 가요? 이고등락하러 가는 거야. 고통을 찾아야 낙을 찾을 수 있는 거지. 고통이 없는 왕궁에 앉아가지고는 아무런 낙이 없는 거야. 자기 원하는 건 다 있네. 고통이 있어야지. 고통, 고통을 떠나는 방법은 고통 속에서 낙을 얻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고통이 없는 사람, 내가 사법고시를 보는데 그 단칸방에서 막 죽으라고 밤 남에 먹어가면서 막 밤에 잠 맞으면서 공부를 했는데 시험에 딱 붙었을 때 그 낙이 있는 거예요.
네.
있는데 우리 아버지가 대통령이니까 니는 사법고시 그냥 시험 공부하지 마. 그냥 붙어. 그것도 공짜. 야, 자동차 네가 살 거 없어. 내가 사줄게. 공짜. 그럼 얘는 나중에 행복이 있나 없나? 낙이 있나 없나? 없어요. 그저 단칸방에서 그냥 쌀, 쌀을 가지고 마누라고 쌀이 떨어지냐 아니 싸우고 이게 나중에 어마어마한 낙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고통이 낙이야. 음.
이 말이. 아, 맞아, 안 맞아요? 고통이, 고통을 떠나는 방법은 고통 속에서 낙을 얻는 방법이다, 이 말이요. 근데 이걸 사람들은 고통을 떠나서 낙을 얻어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그래서 고통을 떠나서는 낙이 없다 소리야. 얻을 수 없다 이 소리야. 어, 석가모니가 이 말을 하면서 너네는 고통을 떠나려고 하는 자는 고통을 떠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근데 고통을 낙으로 봐버리는 사람한테는 고통이 지절로 없어져. 그래 인간은 A라는 고통을 떠나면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B라는 고통이 기다리고 있어요. 신기한 게 항상 고통은 예비되어 있는데 그걸 어떻게든 떠나려고 하는 거야. 떠나는 장소는 존재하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다 고통을 떠났네. 그래가지고 타워 팰리스에 가서 백 평짜리 타워 팰리스에 가서 고통을 다 떠나고 빚 다 갖고 딱 들어앉아 들어갔는데 엄습하게 고통이 오는 거야. 침대 누운데 잠이 안 와. 왜 안 올까? 답해봐. 다 빚 다 갖고 타워 팰리스 백 평짜리 가서 은행에 예금 삼백억을 넣어놓고 딱 침대에 누웠는데 그때는 더 잠이 안 와. 왜 그럴까?
고통이 없어서. 너무 좋아서.
바로 이게 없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내일 내가 괴로운 게 있어줘야 되는데 <laughs> 그건 이길 텐데 그러면 뭘 하게 되냐면 마약을 하게 되는 거야. 요, 요 단계가 되면 마약으로 들어가. 요 단계는 이제 마약으로 들어가. 그래 마약은 몇 가지 종류냐면 여자, 술, 그래 안 그래? 약, 약품, 이 세 가지가 마약이에요. 이제 마약으로 들어가는 거야. 나는 타워 팰리스 있어. 나는 나이가 칠십이야. 어, 그래 여자를 술집 여자를 찾아. 이 술집 여자 A는 깡패야. 야, 그 남자가 타워 팰리스 백 평짜리 살아? 통 돈이 몇백억 있어? 그래? 그러면 니하고 사이가 좋다고? 그래? 그럼 걔는 언제 우리가 납치해서 죽이자. 맞아, 맞아. 그러면서 이 사람의 고통은 어마어마한 납치 소동으로 자동차 트렁크에 갇혔다가 또 저거에 땅속을 파가지고 삽으로 파고다 묻어놓고 머리만 내놓고 통장번호 대 비밀번호 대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 그 고통이 또 기다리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마약 쪽으로 가기만 하면은 이 고통이 오는 거야. 무서운 고통이 기다려요. 그래가 만나는 여자가 자기 모든 걸 뺏어갈 여자가 나타나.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무슨 고통이 시달리냐. 어떻게 하면 이 재산을 숨기느냐. 그래 안 그래요? 그 고통이 딱 들어오기 시작하면 잠 안 와. 그리고 내가 지금 나이가 칠십인데 내가 지금 한 팔십까지 살 건데 십 년 동안에 이걸 내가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래 안 그래요? <laughs> 또 이거를 갖다가 이걸 어떻게 될 거냐. 그 사람의 그 고통은 말도 못하고. 그래 재산을, 재산이 있으면 재산의 고통은 몇 가지요? 재산을 지키는 고통. 그래 안 그래 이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고통, 재산을 늘리는 고통.
열리는 것.
이건 무시무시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빚쟁이가 얼마나 팔자가 좋은 건지 몰라. 그냥 맨날.
비단제 보셨으니까
무슨 알겠죠? 아니 지는 지키는 고통, 늘어나는 고통, 도둑 맞는 고통.
직접 봐야 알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고통이 참 무서운 거야. 무슨 고통이야? 세 번째.
세 번째가
도둑 맞을까 봐.
아니 아니야. 그거는 지키는 고통에 들어가. 지키는 고통.
감추는 고통.
요거는 박 회장이 꼭 말을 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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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고통?
언제 죽을지 모르는 고통.
그것도 고통인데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 고통이 있어요. 돈 지키는 고통, 늘리는 고통. 그 다음에 제일 무서운 고통이 이거예요. 바로 요거. 쓰는 고통. <laughs> 잘못 쓰면은 납치돼. 술집에 가서 술 한잔 먹고 야 내가 타워 팰리스 살고 돈이 몇백억 이렇게 딱 나오면 그 술집 여자가 유심히 들어요. 딱 틀어놨다가 자기 애인한테 이야기해. 맞아 맞아요. 이 고통은 돈을 쓰는 고통, 이게 무슨 고통이에요. 그리고 밤에 잠 제대로 못 자. 운동 제대로 못 해. 생활이 불규칙해져. 그래 안 그래요? 콩팥이 나빠져. 성호르몬이 많이 나가. 신체가 무리해. 그 다음에 뭐가 와요? 그 다음에 진짜 무슨 병이 오는 거야. 맞아 맞아. 이래서 항상 고통을 가까이 해라. 고통을 낙으로 삼아라. 이고득락. 이해갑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통을 항상 고맙게 생각해야 돼. 고통을 끌어안고 고통, 하, 내가 남편 없는 고통, 내가 자식 없는 고통, 이 모든 고통을 고맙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팔란에서 진위 선악 미추까지 해보셨습니까?
응?
팔란.
환란, 진위, 선악, 미추, 사랑과 정오, 애정.
어.
그러니까 사랑하는 거랑 미워하는 게 같아. 장희빈이가 임금 얼굴을 활켰어. 그러면 장희빈이가 임금을 미워서 활켰을까?
너무 좋아.
아니에요. 그거는 정오는 사랑과 같은 거야. 진짜 부부가 이혼할 때는 정오해 안 해? 안 해요. 정오 안 해. 정오하는 사람은 못 헤어져요. 왜냐면 이제 저 인간하고는 나는 아무 감정이 없는 거야 이게. 어, 미운 감정도 없고 아무 감정이 없었지만 전생 이별이 끝난 거야, 인연이. 그거는 본인이 나빠서 인연 이별하는 게 아니라 인연이 다하면 헤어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혼을 간단하게 보면 안 돼. 이혼은 인연이 다 했을 때 떨어지는 거예요. 자연의 현상이야. 나무 이파리가 죽기 살기로 가지를 매달고 있어 봐야 소용이 있어 없어요. 가을이 완 거야. <laughs> 겨울이 되면 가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떠나줘야 돼. 그래 다음에 또 당겨오지. 그 나무가 다른 잎새기하고 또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야? 자, 그러면 애 사랑과 정오가 같아 안 같아?
예요.
같죠? 그러니까 정오가 없으면 사랑이 있어 없어? 없어요. 고통이 없으면 낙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석가모니가 나가서 설산에 가서 고통을 겪어본 거야. 야, 고통을 겪어보니까 그래서 행복을 깨달아. 야, 거기에 낙이 있었지. 그래서 옛날에 임금이 왕궁을 뛰쳐나와가지고 선술집 그 저 천민들이 사는 데 가서 영국의 왕자는 거지가 됐어. 그래 안 그래? 거지 왕자. 있어 없어요? 그거 가니까 정말 재밌거든. 막 도망도 다니고 막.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재밌는 거야. 그래서 그 고통 있는 세계를 맛본 자는 고통이 없는 세계를 못 잊는 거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통이 없는 세계의 말로는 요렇다는 건데 이야기해줬죠? 고통을 피해서 도망가면 더 큰 고통이 온다 안 온다?
온다.
오는 거예요. 음.
도둑, 도둑만 하라가 돼가지고 죽잖아요.
자, 지금 이야기한 팔풍이나 팔란이나 이 팔자 들어가는 게 수백 개가 되거든. 근데 이런 걸 여러분이 터득하면은 세상의 고통을 피할 이유가 없어요. 음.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